안녕하세요. 사금모아 태산이고 짜잔 왔습니다. 아, 글깨가 왔는데 아, 제가 따보겠습니다. 아, 음, 틈새 글귀가 왔습니다. 음, 제가 애손으로 영상 찍다 보니까 애손으로 영상을 찍다 보니까 많이 흔들리죠. 짜잔. 짜자자자자자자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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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손으로 하기 힘들다. 제가 삼각대가 차에 있어갖고. 오, 두두두두두. 어, 드디어 왔습니다. 어우, 수제로 만든 어, 틈새 글깨. 어, 태산님 해갖고 태산이라 써있네요. 어, 묵직한데요? 어, 듬직한 게, 어, 어, 좋아요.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어, 어, 건전하게 잘 싸셨다. 손이 없는 관계로. <laughs> 한쪽 손이 없는 관계로. 이거 아까워서 못 쓸 것 같아요. 소장용, 소장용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제 사금상자 옆에다 이렇게 잘 모셔놔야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이건 사금상자에다 잘 모셔놔야 될 것 같아요. 아까워서 못 쓸 것 같아요. 너게 캘 때만 갖고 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정성이 어, 많이 들어가 있는 거라 이게 어, 맞습니다. 이렇게 어, 손수 이렇게 어, 고급진 나무로 갖다 이렇게 해갖고 손수 이렇게 제작을 하셨네요. 아, 정성이 많이 들어가 있어 갖고 이거 사용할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 부담스러운데요. 이렇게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골드콜렉터님 잘 쓸게요. 너겟 큰 거 잡아갖고 보여드리겠습니다.